자, 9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부터 산행을 나왔는데, 처음에 막 땀만 흐르고 능이가 안 보여지더니 이렇게 이제 슬슬 보여주기 시작합니다. 지금 시간이 8시가 조금 안 됐네요. 지금부터 한번 열심히 한번 따보겠습니다. 여긴 작은 녀석이 하나 올라오고 있고, 여긴 또 손바닥만한 녀석이 있고, 오늘도 능이를 한번, 야, 능이가, 자, 능이밭 현재 모습 이렇습니다. <laughs> 아싸, 올해 드디어 줄능이라고 할 만한 걸 봤습니다. 여기 아주 탐스럽게. 근데 이게 너무 작아서 이거는 노터치. 그리고 자, 여기 이거는 손바닥만한 게 딱 좋아요. 지금 살짝 검정검정해지는 게 뭐 아주 좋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여기는 특히나 이만큼. 으하하하하. 이 정도면 뭐 지금 초기에 나는 것 치고는 줄능입니다. 줄능이. 네무더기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작은 놈 저거. 좋습니다. 먹버섯. 예, 먹버섯은 아무리 능이가 배낭에 가득 찼어도 이거는 가져가야 됩니다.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. 이거는 안 팔고 제가 먹는 용도로. 자, 아주 좋아요. 이야, 이게 뭡니까? 이제 진짜 가을 송이가 시작이 됐나 봅니다. 송이가, 어우, 예. 아주 국수입니다. 이야, 한 이틀만 더 일찍 왔으면 완전히 1등급 보는 건데. 와, 송이가 아주, 이제 송이가 시작이 됐네요. 이야, 저걸 어쩌죠? 와, 어휴, 저 큰 능이가 그냥 비를 맞아갖고 시커매졌는데 벌써. 아이고, 이거 어쩌면 좋죠, 이거. 아휴, 와, 엄청 크네. 아휴, 아유, 미끄러워. 야, 이거 어쩌면 좋습니까, 이거.
이야, 이거, 어우, 에이, 막 떨어져 나가네. 에이, 참네. 이야, 이거 보세요. 벌레가 막 그냥, 아, 아유, 또. <laughs> 야, 이거 가져가야죠, 뭐. 어휴, 이거를. 야, 여기 또, 이게. <laughs> 참, 미치겠다. 아유, 이렇게 되도록. 뭐했니, 뭐했어. 아유. 와. 가서 물에다가 푹 담가 놓으면 벌레 다 죽이고, 아유, 밑에는 너무 썩어서 버려야 되겠다. 이거까지는 안 되겠어요. 이거는 그냥, 이거는 버려두고, 요거만 따로 봉지에 담아서 가져가겠습니다. 야, 아우, 능이. 와, 비가 너무 많이 오네. 어제는 뭐, 그냥 좀 맞을만하게 그래 왔는데, 오늘은 아주 뭐, 눈으로 치면 한방눈입니다. 와, 아직 내려갈 길은 멀었는데, 조심해서 잘 내려가 보겠습니다. 시원해서 좋긴 한데, 아, 너무 많이 오니까 부담스럽네요. 자, 바위에 완전히 낑긴 능이는 어떻게 따야 될까요? 여기 바위에 완전히 낑겨 있는 능이가 있습니다. 이 바위가 어디 봐. 어우, 꿈쩍도 안 합니다. 좀 밑에를 판다. 그리고 손가락을 최대한 넣어서 당겨 본다. 아유 씨, 부서지는구나. <laughs> 아이씨, 두고 갈 수도 없고. 어우, 틈이 너무 없네. 에이, 부서져 갖고 이거 제가 집에서 먹을 능이가 없었는데 잘 됐. 벌써 이건 잘 나온다. 아이씨, 속 안에도 뱀이라도 숨어 있으면. 자, 뚝소리가 났습니다. 뚝소리가 났어. 아이, 야, 참 힘들게 나온다. 힘들게 나와. 아이, 이거 아까워 어떻게 이거. 아, 이 큰 놈이. 어우, 나왔어. 어우, 야, 뭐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아휴, 야, 무거워요. 아주 묵직해. 아, 지금 능이 좀 들따고 싶어요. 지금 어깨가 너무 아파.
아, 오늘 목표한 거 다 한 것 같은데 내려가면서 자꾸 보여요, 능이가. 아휴. 갖다 집어넣고 이제 보자. 배낭이 꽉 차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능이가 조금 물을 먹었겠죠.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땄는데 이건 좀 작아서 이건 두고 갑니다. 좀 안 한 거 여기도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. 아, 여기 참 좋은데요. 작년에도 여기 이 골짜기에서 참 많이 땄는데 올해도 일찍부터 많이 주네요. 고맙습니다.